울진군 읍내리 은어다리 앞 남대천 하류에 나왔습니다. 오늘 토요일이죠. 토요일인데 비가 온다고 했었는데요. 비는 안 오고 날씨만 지금 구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비가 올 날씨처럼 보입니다. 어저께 파도가 엄청 높았습니다. 높아가지고 어떻게 됐나 해가지고 와봤는데요. 아, 지금 파도가 높아가지고 지금 기수역이 막힌 것 같이 느껴집니다. 좀 더 가까이 접근을 해봐야 알겠지만은, 요 이제 포크레인이 내려가는 장소 및 이제 길, 길이죠. 포크레인이 와가지고 지금 요 쓰레기 있던 것들 다 치운 것 같아요. 저쪽에 뭐 뚫린 것 같기도 하고, 여하튼 한번 가까이 접근해 보겠습니다. 아, 저 사람들도 와 있네요. 아, 하, 절복들이 어저께 못 올라온 것 같아요. 뭐 한 마리도 안 보이네. 모치들도 올라오지 못한 것 같고, 황어사리들도 황어들도 올라오지 못한 것 같고, 이제 뛰는 물고기가 없잖아요. 파도가 높아가지고 올라오지 못한 것 같습니다. 깨끗합니다. 생명체가 한, 한 개도 안 보여요. 아, 저 물 내려가네. 아, 물이 내려갑니다. 남쪽으로 흘-, 내려갑니다. 아, 이렇게 내려가네. 해만 떴으면은 이건 또 오래 가죠. 이, 이런 식으로 물이 흘러내려가면은, 민물만 뜨거우면은 고기가 몰려들 겁니다. 잔챙이들이 보, 아, 자, 요 새끼들은 보입니다. 조그만 눈챙이들은 보이는데, 어떻게 이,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뚫리, 뚫려 있나? 여기 앞으로 민물 온도를 안 재봤습니다. 아, 안타깝게. 아, 물은 잘 내려갑니다, 지금. 야, 바람은 북, 북동풍으로 불고 있습니다. 앞바람 형태로 불고 있어요. 이쪽에서 이쪽 방향으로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고기가, 야, 황어도 안 보이네. 지금 팔월달인데 바다 수온이 이십오 도, 그 다음에 기온이 이십칠 도, 팔 도, 삼 도 차이밖에 안 나죠. 이 도에서 삼 도 차이밖에 안 납니다. 그래서, 어, 유인 효과가 없어요. 물고기들이 전부 깊은 바다로 갑니다. 야, 물만 나가고, 이런 식으로 물만 나가고, 아, 의미 없는 물만 나, 내려가고 있습니다. 왕피천은 많이 막혔나 모르겠어요. 한번 가봐야 되겠는데 조금 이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도 잘 내려가고 그런데요. 고기가 없습니다. 자, 자, 이것으로 은어다리와 남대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저쪽에는 낚시하러 오신 분들이 많네요. 차라리 낚시가 좋겠어요.
아, 좀 전에 왕피천 어, 염전해변에 왔습니다. 염전해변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 기수역에 나왔습니다. 아, 이 폭풍우가 이렇게 모래를 다 쓸고 내려갔죠. 지금, 지금 이 바위들이 드러나 있습니다. 모래를 보호하는 바위가 되겠습니다. 이만큼 다 쓸려 나간 겁니다. 저 밖으로 지금 저 정도 위치에 모래가 위치에 같은 라인 선상이 있어야 되죠. 모래턱이. 근데 지금 폭풍 때문에 전부 쓸려 나가고 지금 이만큼 드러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지금 갯목이 많이 어, 아직도 여전히 왕피천은 넓습니다. 기수역이 아직도 닫히지 않고 넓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투망이 안되고 어, 낚시가 좋겠습니다. 근데 저기 앞에 어, 화면 한가운데부터 저 끝까지 모래턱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게 보여요. 여기 여기 화면 한가운데부터 저 지금 흰 포말이 올라오는 그쪽 해가지고 저 끝에 흰 포말 오는 데까지 모래턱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수중에 모래턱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더 파도가 더 치면 이제 더 올라오죠. 어, 모래턱이 올라오게 되겠습니다. 모래를 여기에 갖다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다 덮여야 돼요. 자, 자, 지금까지 왕피천 하류에서 투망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